안녕하세요. 대치동 은마아파트 부동산마트 공인중개사 이우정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부동산 과연 떨어질지, 떨어진다면 언제 떨어질지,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지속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동산 십 년 주기설 등을 이야기하며 하락장이 시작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도 학부 때 경제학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십 년 주기설이나 경제순환론 등이 어떤 내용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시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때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건설사들이 공급을 늘리고 공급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늘어나면 가격이 하락하고, 그러면 건설사들은 다시 공급을 줄이고, 그래서 가격은 다시 상승하고, 이런 것이 반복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십 년 주기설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부동산 시장도 회복기, 호황기, 후퇴기, 불황기를 순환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부동산 시장에서 우선 규제가 없어야 되고 시장에 맞는 정상적인 공급이 이루어져야 하며, 경제는 시장의 움직임대로 성장하고 정상적으로 도시가 확장된다면 이런 순환이론이 맞을 수도 있겠지만, 현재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너무나 많은 변수가 있어서 그 시기를 예측하기에는 정말 어려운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부동산이 크게 하락한 것은 두 번 있었습니다. 모두 기억하시는 아이엠에프 사태와 리먼 사태가 가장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 정도 경제 충격이 생기면 부동산 가격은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아이엠에프와 리먼 사태 같은 경제 충격이 또 언제 생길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이엠에프와 리먼 사태의 공통점은 그런 일이 벌어지기 일주일 전까지 우리 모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아이엠에프 발생하기 전까지 대한민국에 아이엠에프라는 단어조차 아는 사람들도 많지 않았습니다. 영화 국가부도의 날이나 빅쇼트 같이 아이엠에프와 리먼 사태를 예상하고 그때 엄청난 기회를 잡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은 정말 전 국민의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되지 않을 것이며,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였고, 아이엠에프나 리먼 사태 때 본인의 의지나 의사와 전혀 상관없이 경기가 좋지 않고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서 본인의 경제활동이 둔화되고 어려운 시기를 겪었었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저 역시 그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랬듯 그런 경제 위기를 전혀 예상하지 못하였고, 그런 경제 위기에 대한 대처나 그런 위기를 기회로 만들지 못하였으며, 아마도 지금 또다시 그런 경제 위기가 발생한다고 하여도 제가 기회를 잡기보다는 저희 경제 상황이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강남의 주요 상권을 돌아다니면 임대라고 붙어있는 공실 상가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렇게 공실이 많은데 건물주들은 어떻게 버틸까? 점점 경제가 나빠지고 공실도 많이 생기니 급매나 경매가 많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제가 만난 건물주나 임대인들은 상황이 전혀 어렵지 않았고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이미 수개월씩 공실로 있고 임대료를 조금 조정해주면 바로 계약을 할 수 있어도 전혀 협의할 생각이 없으시고 임차인의 업종을 선별해서 받을 생각을 하시고 오히려 임대료를 올리고 싶어 하십니다. 그분들은 건물 금액을 내리면 다시 올리기는 힘들고 임대료는 곧 건물의 가치를 나타내므로 건물 금액이 하락하는 것보다 좋은 임대료를 낼 수 있는 임차인이 나타날 때까지 공실로 비워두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시더군요. 그분들에게는 임대료를 받지 않아도 생활을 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왜 하냐면 강남의 주요 입지에 건물과 아파트 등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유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보통 바다에 태풍이 오면 작은 요트나 돛단배가 먼저 침몰하지 항공모함이 먼저 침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백화점 할인 코너나 점포 정리 세일하는 매장, 아울렛 매장 같은 데를 할인한다고 찾아가 보면 생각만큼 좋은 물건이 없었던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로 만일 경기가 좋지 않아서 급매나 경매로 나오는 물건은 주요 입지에 좋은 매물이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할인 매장의 떨이 상품처럼 인기가 좋지 않은 물건이 우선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이 기다리는 서울의 강남의 주요 입지의 부동산은 경제 위기가 와도 급매로 나오기 힘들고 그런 물건이 나오는 시기에 그런 물건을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경제적 체력이 그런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보다 월등하게 높아야 가능합니다. 경제 위기가 발생하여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 좋은 입지의 부동산까지 내놓는다면 그때에는 여러분의 경제 수준도 지금과 똑같지 않고 어렵고 힘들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그때 가서 좋은 부동산을 매입하려고 기다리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해두고 언제일지 모르지만 그런 경제위기가 온다면 그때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어려운 시기가 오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진취적으로 투자하거나 더 확장할 가능성은 매우 낮으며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벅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언제 올지 모르는 부동산 하락기를 기다리면서 소중한 시간 보내지 말고 본인이 가능한 부분에서 최선을 다하고, 혹시 경제 위기가 발생하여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게 된다면 그때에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대부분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경제 상황도 좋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으므로 공격적인 투자를 준비하시는 것보다는 보수적인 방어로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은마아파트 부동산마트에서 전해드린 대한민국 부동산 과연 떨어질까? 그러면 언제 떨어질까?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대치동 은마아파트를 비롯해 강남 부동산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부동산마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